어, 저번 강의 때 이제 블로거 마케팅에 대해서 했었고, 요번에는 그 마케팅 외에 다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. 원래는 이 파워블로거 입문 과정 속 안에 마케팅이 들어가 있는데요. 어, 그걸 따로 빼서 어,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블로거 마케팅 그 산업의 시장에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그 현상과 또 개인 블로거들이 어떻게 마케팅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파워블로거 되기라고 해서 어, 제가 한번 스텝을 마련해 봤는데요. 어, 파워블로거는 음, 뭐 블로그를 열심히 하다 보면 어, 어느새 자기도 모르게 영향력이 어, 있는 블로거가 어, 되지만 약간 전략적으로 짜보자면 블로그를 만들어야 되겠죠. 만들어서 예, 글을 쓰고 어, 글이 쌓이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 이제 마케팅을 해서 내 컨텐츠를 알리고 판매를 해야 되겠죠. 그리고 나서 어, 그걸로 인해서 블로그 수익이 나오면 어, 그 블로그 수익으로 어, 그냥 어, 뭐, 어, 자신의 생활비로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어, 블로그의 브랜딩에 사용을 한다면 어, 그 내 블로그가 어떤 블로그, 어, 내 블로그 이름만 들어도 아, 이 블로그는 어떤 분야의 글을 쓰는구나 라는 그런 인식이 생겼을 때 그 다음에 이제 파워 블로거가 된다고 어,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이 파워블로거는 네이버에서 달아주는 파워블로거 배지 다는 거랑은 전혀 다른 얘기, 예, 얘기고요. 어, 그 개념과는 좀 많이 다릅니다. 네이버에서 주는 파워블로거 배지는 네이버의 내, 내부 기준에 의해서 어, 이렇게 뭐 일 년에 한 번씩 선정을 해서 주는 건데요. 어, 파워블로거 배지를 다는, 그 네이버 파워블로거 배지를 다는 방법은, 어, 솔직히 그 네이버 파워블로거 분들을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, 어, 네이버 파워블로거 배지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파워블로거와는 좀 개념이 다릅니다. 그래서, 어, 왜냐면 제 주위에도 네이버 파워블로거 배지를 얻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삼 개월 만에 배지를 받으신 분도 계세요. <laughs> 누구나 그건 전략적으로 접근하면, 어, 네이버 기준의 기준을 알고 거기에 맞추기만 하면은 파워블로거 배지를 얻을 수 있는 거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 블로고스피어 내에 네이버 블로그들만의 어떤 문화가 있는데, 어, 거기에 이제 막 파벌이 형성되기도 하고 좀, 어, 뭐, 어, 권력이 형성되기도 하고, 그 말대로 네이버에서 그 파워블로거라고 개념을 세운 거는, 어, 특권을 주겠다. 뭔가, 어, 블로거 중에 영향력 있는 블로거라기보다는 너, 네이버가 너희한테, 어, 블로거 중에 좀 약간 우두머리격으로 특권을 주겠다라고 해서 준 배지이기 때문에, 어, 그분들한테는 그 광고 문의가 엄청 많이 갑니다. 그래서 그, 어, 웬만한 기업들은 우리나라 인터넷에 네이버밖에 없는 줄 알죠. 그래서 큰 기업들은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, 어, 광고 문의를 많이 받다 보니까 컨텐츠 퀄리티는 굉장히 안 나오면서, 어, 되게 이제 비용은 높게 요구하고 또 어떤, 어, 블로거 스피, 그냥 비즈니스적으로만 받아들이고 사람과의 관계를 생각하지 않는 그런 분들도 계신데요. 어, 물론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. 하지만 네이버 파워블로거라는 배지, 그, 거기, 거기서 얘기하는 그 파워블로거의 의미랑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파워블로거의 의미는 약간 차이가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파워블로거는, 어, 어, 블로그 중에서 영향력이 큰 블로그를, 어, 저는 파워블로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솔직히 파워블로거라고 하기는 지금 이미 많은 사람들이 파워블로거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파워블로거 얘기를 하지만 좀 민감한 부분이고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. 그래서, 어, 그, 어, 저번에 말씀 한번 드렸는데 어떤 집단이 있으면은 그 집단에서 빅마우스들이 있죠. 그 어떤 사람이 어, 이 옷이 좋아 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 주변의 아줌마들이나 사람들이 어, 나도 그옷 살래 라고 하, 하면서 이렇게 점점점 퍼져나가는 그런 가운데 네트워크 허브라고 하는 그 분들이, 어, 인터넷 안에서도 동일하게 존재를 하고, 어, 그 분들을 저는 파워블로거라고, 어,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 어, 한 그, 한 이 년, 이 년 전에 파워블로거에 대한 그 이슈가 블로고스피어 안에서 많이 돌았어요. 파워블로거라는 게 과연, 어, 그 단어 자체가 맞는 것이냐 안 맞는 것이냐라는 얘기가 있었고, 어, 그때 때마침 네이버가 그걸 포착을 해가지고 파워블로거라는 배지를 만들어서 배포를 하기 시작해서 이제 그 파워블로거라는 의미가 네이버 파워블로거 배지로 딱 자리를 잡게 됐는데, 그 당시 논의됐던 게 블로그는 원래 롱 테일을 막, 롱 테일에서 시작을 한 겁니다. 그래서, 어, 기존에, 어, 제품을 판매를 하거나 어떤 마케팅을 할 때는, 어, 앞에 십 퍼센트를 잡아서, 어, 마케팅을 하고, 어, 네이버 같은 데다가 그냥 배너 광고 하나 딱 때려 넣으면, 어, 그러면 효과가 잘 나오는 줄 아는데, 어, 그 뒤에 그 꼬리 부분, 그 그래프가 이렇게 그 반비례형으로 내려가져서 꼬리 부분에 있는 다수의 사람들이 그 여러 개를, 글을 여러 개를 쓰면 그 로고